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이쁜 샌드위치는 먹을 때 줄줄 흐른다는 거. <laughs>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먹을 때는 글래드랩으로 둘둘 싸서 먹습니다. 데이트 갈 거예요. 요 임진각 케이블카 타러 왔는데 티켓 발송까지 시간이 남아서 좀 걸었습니다. 네? 갤러리 그리브스 티켓까지 예매하고 왔는데 월요일은 쉰다네요. 사전 검색이라고는 일도 할 줄 모르는 부부의 멍청 비용. 요 케이블카.
여기 앉을게, 여보. 옆에.
아니, 기우는 거 아니야?
그럼 너가 꺼져, 임마. <laughs>
도착해서 전망대도 갔다가 옥상에서 디지털 망원경도 보고 그네 의자에서 좀 쉬다가 다시 돌아갈게요. 그리브스가 휴관이라 볼 게 없네. 넘어와서 식혜 하나 사 먹고 파주아울렛에서 쇼핑 뚱땅뚱땅 즐겨줬습니다. 당 땡겨 하는 제 앞에 나타난 착즙 주스까지 먹고 집에 와서 저녁 부수기. 어지러워서 누워있으니 남편이 손에 쥐어주고 간 단백질바 먹으며 오늘 끝.